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오늘도 행복입니다. 가끔 머리가 복잡할 때 훌쩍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순간이 있어요. 여행은 그렇게 설레임을 주기도 하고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해주기도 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행을 계획하지만 여행지에서 어떤 일이 생길지는 알 수 없듯이 우리의 인생도 내일을 알 수 없는, 그래서 약간은 두렵기도 설레기도 하는 여행이라 말하는가 봅니다. 인생은 여행 중입니다란 글을 통해 지금 당신의 인생은 어떤 여행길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눈을 감고 잘 들어보세요. 인생은 여행 중입니다. 인생이란 보이지 않는 승차권 하나 손에 쥐고 떠나는 기차여행과 같습니다. 연습의 기회도 없이 한번 승차하면 시간은 거침없이 흘러 되돌리지 못하고 절대 중도에 하차할 수 없는 길을 떠나지요. 가다보면 강아지풀이 손흔드는 들길이며 푸르른 숲으로 들러진 산들이며 금빛 모래사장으로 눈부신 바다도 만나게 되며 밝은 아름다움이 주는 행복감들 속에서도 때로는 어둠으로 찬 추운 터널과 눈보라가 휘날리는 매서운 길이며 때로는 뜨겁게 숨막힐 듯한 험한 길을 지나갈 때를 맛보기도 합니다. 허나 고통과 막막함이 느껴지는 곳을 지난다고 해서 우리의 손에 쥐어진 승차권을 내팽개쳐 버리거나 찢어버릴 수는 없는 거겠지요. 지금 빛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목적지에도 채 도착하기 전에 승차권을 찢어버리고 중도 하차하려는 인생은 어리석다 할 수 있겠지요. 인내하며 가야겠지요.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고 나면 지금보다 더욱더 아름다운 햇살이 나의 머리맡에 따스하게 내릴 것이라는 희망을 안고 말입니다. 여행길에는 새로운 많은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아름다운 자연을 만나기도 합니다. 때로는 기나긴 터널이 깜깜하고 답답하고 두렵기도 하겠지만 우리는 이내 터널 밖 밝은 세상을 마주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삶을 스스로 포기하지 않는 한 중도하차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기차표를 사면 역에 도착할 때까지 내릴 수 없이 온전히 그 기차 안에서 보이는 풍경만을 즐겨야 하듯 말입니다.
누군가는 지루할 수 있는 여행길일 수도, 누군가에겐 마주하는 모든 상황이 반가운 여행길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당신의 여행길이, 당신의 인생이 늘 새롭게 마주하는 상황 앞에서 즐겁고 행복하길 바라봅니다. 꼭 그럴 거라 믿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통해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